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laughs> 엉아들, 제가 얼마 전에 작은아버지네서 그 팥 까는 신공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랬더니 남편이요, 이걸 어디서 장만해 갖고 왔네요. <laughs> 산 거잖아 이거.
그럼 사지.
아, 그 쪽파 얼마나 까겠다고 이걸 또 <laughs> 샀어?
쪽파 5톤 까는 거 아니야?
5톤 깔 쪽파가 어딨어. 겨우 요만큼 깔 건데 어떻게 이 기계를, 어휴, 이 새 거네? 참나. 여보, 깐 쪽파 팔자 우리.
응.
어디서 파구에다가.
그거 할 거 아니야?
아, <laughs> 참 미쳐 내가.
죽이잖아.
형 <laughs> 해보고 싶어 죽겠지?
그럼.
<laughs> 해봐, 바람 어디까지 가? 총 쏘냐?
어떻게 하는 건데?
이 쪽파를 요 뿌리는 잘라야 돼. 뿌리는 이렇게 잘라갖고 요대로 짚고서 여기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뭐.
아, 내 시끄럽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없어지는 게 많아지는 것 같은데?
왜 없어져?
야, 저거.
왜? 저리 날리니까 저쪽으로 대고 해야지.
이거 치워야 되겠다.
오빠. 그건 이제 여기다 두고. 잘 돼?
어?
잘 돼? 형 재밌지?
응?
재밌지?
뭐가?
이거 재밌잖아.
뭐 재밌어?
그러니까 기계까지 세운 거 아니야. 재밌는 거 하려고. 내가 재밌는 거 시켜줬으니까 용돈 좀 줘. 재밌는 놀이 시켜줬잖아.
이게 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재밌는 걸 경험하게 해줬는데. <laughs> 아이고, 오늘 웬일로 시간을 냈어요. 고구마를 캐주신다네.
고구마 뭐 14개밖에 안 심었거든? 한번 쪄먹을 거나 나올래나 모르겠다. <laughs> 응.
14개 심었다고? 대농일세?
너무 많이 심었지?
예.
<laughs>
이러면 안 돼.
그나마도 풀이 막 덮었어.
응.
이거 봐.
어디서부터? 이거 고라니가 이렇게 잘라 먹은 게?
그럼 고구마 잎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고라니가.
아, 응.
형, 이거 봐. 곰보배추 배암차즈기.
응. 응. 응.
여기도. 와, 우리 밭에 곰보배추 천지야, 천지.
이제 많이 커졌네.
<gasps> 곰보배추 봐. 여기 저쪽에도 군락 있는데. 아, 지금 곰보배추 중요한 게 아니라 얼른 캐봐. 거기 아니야 여보. 거기까지 가지도 않았어. 여기가 첫 번째 구멍이야. 여기.
이게?
어디가 뿌리야?
응?
어디가 뿌리냐고 좀 찾아봐.
뿌리를 왜 찾아?
뿌리를 찾아야지. 그거 그럼.
아, 거기에 있는가? 응.
아, 형 진짜 너무한다.
왜?
그런 것도 몰라? 뿌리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보.
굳이 알아야 돼? 어디?
여기, 여기. 이게 뿌리네.
이거 아니야?
거긴 하나네. 있을까? 없는 것 같아?
응.
낫을 갖고 왔어야 되구나. 그지?
야, 이걸로 안 되겠 삽으로 해야 되겠는데?
삽?
아니,
그렇게 멀리까지 안 해도 돼. 삽 갖고 와?
갖고 오면 내가 갖고 와야지.
낫이랑 삽이랑 필요할 것 같아. 이야, 고구마 14개 캐는데 몇만 평 짓는 사람들보다 더 힘들게 캐네. 아우, 하나라도 좀 해봐. 좀 잘 좀 있을까? 어?
그럼, 어, 뭐야?
<laughs> 하나?
진짜 딸랑 끝이야?
없어. 여기 땅이 좀 지른 편이라 안 달릴 것 같았어, 사실. 그러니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응.
없는겨? 있어 없어?
없었어.
없네. <laughs> 고구마가 심는다고 다 달리는 게 아니구나. 여기 또 한번.
어이가 없네. 고구마가 그래 심으면 생기는 거 아니야?
아닌가 봐. 아닐 수도 있나 봐.
뭐 좀 있을 것 같은데 느낌에.
오! 오! <laughs> 하나! 하나 있어, 하나.
어이가 없다.
고구마 14개에서 수확한, 자, 몇 개야? 거기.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야, 14개를 심었는데 10개가 나와?
한 냄비는 찍었다. 와, 진짜 고구마 14개 심은 게 수확이 이게 다네요. 어쨌든 한 번은 삶아서 먹을 수 있어요. 형, 이거 봐.
응. 1년 농사가 딸랑 이거야?
응. 고구마 14개 심었는데 세상에 하나에 하나도 안 달렸어.
하나, 둘, 셋, 넷, 다, 열.
9개밖에 안 돼.
어, 아까 10개인 줄 알았더니 9개야?
이거 제일 큰 거 형 먹어.
알았어.
야, 오늘 열무김치하고 아까 우리가 깐 쪽파 김치랑 한번 먹어봅시다.
응. 응. 응.
예, 저녁입니다. 불만 있어?
응. 응.
오늘 이거 저녁이야, 끝이야.
응. 오늘 저녁이야?
그럼 <laughs> 살 빼야 되는데. 야, 고구마가 겨우 이게 뭐야. 내가 이거 어지간하면 안 먹는데 우리가 캔 거니까 먹는 거야.
응.
어때? 이건 익은 열무김치.
응.
이거 봐. 형이 깐 쪽파야.
응.
자, 이렇게 얇은데 잘 까졌어. 이렇게 딱 파를 올려서.
응.
맛있다. 쪽파가 맵지도 않고 맛있어. 엉아들 올해 고구마 농사 진 게 겨우 이거예요. 겨우. 저녁 한 끼는 되네요. <laughs> 그게 뭐야 이름이 기계. 컴프레셔?
응, 응. 컴프레서.
그걸로 깐 쪽파예요. 아유, 고구마랑 아주 환상의 궁합이네요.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 내가 오늘 쪽파 까는 거 재밌는 경험 시켜줬는데 용돈 달라니까 왜 안 줘?
응. 나 10,000원 줄게.
와, 이렇게 얇은 거를 그 기계로 다 깠어요.
이걸로 먹어도 맛있다. <laughs>
원래 익은 김치랑도 잘 맞아, 고구마가.
응?
맛도 별로네. <laughs>
에이씨, 우리가 심은 건 다 맛있는 거야.
솔직히 이 파김치 때문에 맛있다. 파김치. 이거 아니었으면 고구마 안 먹을 것 같아. 너무 맛이 없어.
맛있는데? 먹을래?
응?
야, 이거 내가 암만 미맹이라도 고구마 맛있어.
응? 맛있는 거야?
응.
올해 풀 잡는데 너무 실패를 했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잘해보려고.
나도 내년에는 비료도 좀 뭐야 테디 그거 좀 많이 사서 넣어야 될 것 같아.
응? 내년에는 잘해보자.
나는 고구마 심으면 죽어. <laughs>
고구마는 안 돼. 그 밭에 땅이 질어갖고 고구마 농사가 안 되는 거예요. 땅콩도 올해 별로 안 열렸거든요. 형, 형이 깐 쪽파라 더 맛있지?
어? 그럼. 아, 근데 이것도 맛있네.
<laughs> 마지막 건 형 줄게. 끝! 요렇게 먹으면 살 빠지겠지?
어.
<laughs> 오늘 남편이랑 즐거운 하루 보냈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